살다 보면 틀린 말도 끝까지 맞다고 우기는 사람을 반드시 만나게 됩니다. 처음엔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만 대화가 반복될수록 피로감이 쌓이고 결국은 이 사람과는 더 말 섞지 말아야겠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문제는 그 과정에서 우리가 너무 많은 에너지를 빼앗긴다는 겁니다. 괜히 설득하려고 애쓰고 증거를 들이밀고 논리적으로 차근차근 설명하다가도 상대가 눈 하나 깜짝 안 하는 걸 보면 허탈함이 몰려옵니다. 이게 반복되면 자존심만 다치고 관계는 더 꼬이게 됩니다. 저는 상담 현장에서 이런 유형의 사람들에게 휘말려 고생하는 사례를 수없이 봤습니다. 이들은 대체로 사실을 바로잡는 것보다 자기 주장을 지키는 데 더 관심이 있습니다. 논리나 근거보다는 자존심과 권력 싸움에서 이기는 걸 우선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맞는 말을 해도 그들의 귀에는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때 필요한 건 긴 설득이 아니라 단 한마디로 대화를 마무리하는 힘입니다. 그 한마디는 나는 네 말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명확히 하면서도 더 이상 감정 싸움으로 가지 않게 막아줍니다. 짧지만 분명하고 공격적이지 않으면서도 나의 기준을 세우는 말이죠. 오늘은 그 한마디가 무엇인지, 그리고 언제 어떻게 꺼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방법을 익히면 틀린 말에도 맞장구치며 속으로 끙끙 앓을 필요가 없어집니다. 또한 관계를 완전히 끊지 않으면서도 여러분의 시간을 지키고 자존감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틀린 말도 맞다고 우기는 사람에게는 길게 설명하거나 논쟁을 이어가는 순간부터 이미 손해가 시작됩니다. 그 사람의 목적이 사실 확인이 아니라 내가 이기는 것일 때 우리가 아무리 합리적으로 말해도 그 말은 벽에 부딪혀 흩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상담에서 늘 이런 상황에선 짧지만 의미 있는 마무리 한마디를 준비해 두라고 조언합니다. 그 한마디는 세 가지 조건을 갖춰야 합니다. 첫째, 내 입장이 분명하게 드러날 것. 둘째, 감정적인 공격이 없을 것. 셋째, 대화를 더 이어갈 여지를 줄이지 않을 것. 예를 들어, 직장에서 한 동료가 그 프로젝트는 전혀 효과가 없었어라며 단정적으로 말할 때, 사실은 데이터상 효과가 뚜렷해도 그 자리에서 자료를 다 꺼내들고 논쟁하는 건 시간과 에너지만 소모됩니다. 이럴 땐 그 부분은 제 생각이 다릅니다. 필요하면 근거를 나중에 공유드리죠라고 말하면 됩니다.
짧지만 내 생각은 네 주장과 다르다는 메시지가 전달되고 동시에 지금은 논쟁하지 않겠다는 경계선도 세워집니다. 저는 실제로 이 말을 써서 불필요한 논쟁을 줄이고 관계를 지켜낸 사례를 많이 봤습니다. 한 내담자는 가족 모임에서 사소한 역사 이야기를 두고 삼촌이 계속 잘못된 주장을 펼쳤을 때 예전 같으면 끝까지 논쟁했을 상황에서 그건 조금 다른 자료도 있더라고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라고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 결과 모임이 불편해지지 않았고 삼촌도 다음엔 쉽게 단정적으로 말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단 한마디로 내 입장은 선명하게, 감정은 차갑게 만들지 않으며 대화의 주도권을 다시 가져오는 것. 그게 틀린 말을 맞다고 우기는 사람을 상대하는 가장 현명하고 경제적인 방법입니다. 틀린 말에도 맞장구치지 않고 단 한마디로 정리하는 힘은 단순한 대응 기술이 아니라 자기 존중과 경계 설정에서 나옵니다. 왜냐하면 상대가 틀린 말을 고집하는 순간 그 대화의 목적은 이미 진실이나 사실이 아니라 자기 주장 관철로 바뀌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설득을 목표로 하지 않고 대화를 끝낼 목표를 세워야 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네가 그때 약속을 어겼잖아 라고 말했는데 실제로는 그쪽이 시간을 잘못 기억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보통은 대화가 길어집니다. 하지만 내 기억은 좀 다르네. 나중에 확인해보자라고 말하면 그 순간 감정의 불씨를 키우지 않으면서 내 입장도 지킬 수 있습니다. 저는 상담 중에 이런 방식을 꾸준히 실천해온 분을 봤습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말하면 상대가 더 기분 나빠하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였습니다. 오히려 상대가 더 이상 말을 밀어붙이지 못했고 대화가 빨리 정리됐습니다. 심지어 이후의 관계도 불필요하게 나빠지지 않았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비투쟁적 단호함이라고 부릅니다. 이건 싸움을 피하면서도 상대에게 이 사람은 경계를 지킬 줄 안다는 신호를 주는 방식입니다. 우리가 단호하게 선을 긋는 순간 상대는 무의식적으로 태도를 조정합니다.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건 이 한마디는 상황 종료와 관계 유지를 동시에 가능하게 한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논쟁에서 지치고 상처받는 이유는 둘 중 하나만 선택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사이 지점에서 짧고 분명한 문장을 던질 수 있다면 여러분은 훨씬 건강하고 현명한 대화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틀린 말도 맞다고 우기는 사람을 상대할 때 우리가 길게 말하게 되는 이유는 속으로 이 사람을 반드시 설득해야 한다는 생각이 자리 잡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은 이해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 순간부터 우리가 감정적으로 휘말리는 겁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어리석은 사람과 논쟁하지 말라, 멀리서 보면 둘 다 구분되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의 핵심은 논리의 옳고 그름을 떠나 그 대화 자체가 우리의 이미지를 갉아먹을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그래서 틀린 말에도 단 한마디로 마무리하는 건 단순히 감정을 아끼는 게 아니라 나의 품격과 시간까지 지키는 선택입니다. 심리학적으로도 대화 종결 신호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상대가 어떤 주제를 계속 밀어붙일 때 짧고 분명한 말 한 줄을 던지고 그 다음 주제로 넘어가면 상대의 뇌는 무의식적으로 해당 주제를 닫힌 주제로 인식합니다. 이건 마치 문을 천천히 닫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탁 닫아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회식 자리에서 누군가 잘못된 정보를 계속 이야기할 때 그건 제 생각이랑 조금 다르네요. 혹시 다음에 시간 나면 자료를 한번 같이 볼까요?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 말에는 세 가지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 내 입장은 다르다. 둘째, 지금은 이 이야기를 이어가지 않겠다. 셋째, 그래도 완전히 부정하거나 무시하진 않는다. 이 조합이 바로 감정 싸움을 피하면서도 존재감을 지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식입니다. 여러분이 이 방법을 익히면 더 이상 억지 주장에 휘말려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상대도 이 사람은 선을 아는 사람이라는 인식을 갖게 되죠. 그 인식이 쌓일수록 여러분을 향한 무례함과 억지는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틀린 말에 단 한마디로 대응하는 습관을 들이려면 그 상황에서 나 자신이 어떤 감정 상태인지 먼저 알아차리는 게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억지 주장을 들으면 순간적으로 심장이 빨라지고 목소리가 높아지며 머릿속에서 반박할 말이 쏟아집니다. 이때 바로 대꾸하면 그 한마디가 날카로운 공격으로 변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저는 상담에서 이런 훈련을 권합니다. 첫 단계는 멈춤입니다. 상대가 틀린 말을 우길 때 속으로 숫자를 셋까지 세며 표정과 호흡을 가다듬는 겁니다. 이 멈춤의 몇 초가 감정을 가라앉히고 내가 준비한 한마디를 날카로움이 아니라 단호함으로 전달하게 해줍니다. 두 번째는 짧게 말하기입니다. 한마디 대응의 목적은 설득이 아니라 경계 설정입니다.
그래서 그건 제 생각과 다르네요처럼 한 문장 이내로 끝내야 합니다. 길어지는 순간 대화는 다시 논쟁으로 흐르게 됩니다. 세 번째는 시선 이동입니다. 한마디를 하고 나면 그 주제를 더 붙잡고 있지 말고 다른 대화나 행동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갑니다. 이건 상대에게 이 주제는 여기서 끝이라는 무언의 신호를 줍니다. 이렇게 감정을 정리하고 짧게 말하고 주제를 닫는 습관을 들이면 처음엔 어색하더라도 점점 자연스러워집니다. 무시나 억지를 부리는 사람 앞에서도 여러분은 흔들리지 않고 대화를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짧지만 강한 한마디가 가지는 힘입니다. 한마디 대응이 효과를 발휘하려면 그 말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내 태도로 자리 잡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억지 주장을 듣는 순간 상황에 따라 대응 방식을 바꾸는데 이렇게 들쭉날쭉하면 상대는 금방 눈치챕니다. 이 사람은 어떤 날은 받아주고 어떤 날은 선 긋네라고 느끼는 순간 그 한마디의 힘은 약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일관성을 강조합니다. 가족이든 직장 동료든 오래 알던 친구든 틀린 말을 끝까지 밀어붙이는 태도에는 같은 방식으로 대응하는 겁니다. 그건 제 생각과 다릅니다. 그건 제가 알기로는 조금 다릅니다. 이 두 문장 중 하나를 기본 대응으로 삼으면 좋습니다. 상대방의 지위나 친밀도에 따라 표현을 바꾸더라도 핵심 메시지, 즉 나는 동의하지 않는다는 의미는 절대 흐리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이 한마디는 평정심이 담겨야 합니다. 목소리가 높아지거나 표정이 굳어 있으면 상대는 내용보다 감정에 반응하게 됩니다. 그 순간 대화는 다시 감정 싸움으로 번지게 되죠. 오히려 부드럽고 안정된 목소리로 마치 날씨 얘기하듯 가볍게 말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이 일관성을 유지하다 보면 주변 사람들은 여러분의 경계선을 자연스럽게 학습하게 됩니다. 그리고 억지를 부리던 사람들도 이 주제는 더 밀어붙여도 소용없다는 걸 알게 되죠. 이게 바로 여러분의 인간관계에서 불필요한 소모를 줄이고 품격을 지키는 장기적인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건 이 딱 한마디 대응법은 단순한 말기술이 아니라 여러분의 관계 원칙을 세우는 선언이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억지 주장을 듣고도 받아주지 않는 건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관계를 불필요한 소모전에서 지키고 나의 마음과 시간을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짧지만 분명한 한마디는 상대에게 여기까지가 선이다라는 신호를 보내고 그 신호가 반복되면 상대는 결국 그 선을 넘어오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이런 상황을 만났을 때 그건 제 생각과 다릅니다. 혹은 그건 제가 알기로는 조금 다릅니다. 이 두 문장을 자연스럽게 꺼낼 수 있다면 그 순간부터 대화의 주도권은 여러분에게 돌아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면서도 존재감을 잃지 않게 됩니다. 철학자 세네카는 싸움에서 가장 현명한 승리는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한마디 대응법은 바로 그런 승리를 가능하게 합니다. 설득도 공격도 회피도 아닌 건강한 경계와 자기 존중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틀린 말에 맞장구치지 않으면서도 관계를 망치지 않는 법입니다. 길게 끌지 말고 감정적으로 휘말리지 말고 짧고 분명하게 그리고 일관되게 여러분의 입장을 전하는 것. 그게 결국 인간관계에서 가장 지혜롭고 현명한 선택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억지 주장을 듣고 이 한마디로 상황을 바꿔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좋은 참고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면서도 관계를 단단히 하는 또 다른 대화법을 나누겠습니다. 지혜의 숲이었습니다.